또 올라가면서 두 번째 꿀팁, 희찬 선수가 일반인들도 잘 모르고 이것은 또 전문가 분들도 확실하게 잘 모르는 얼라이먼트 내용을 한 가지 또 알려준다고 하니까 우리 한번 들어봅시다. 자,
얼라이먼트 부분은 저희 일반 양산 차량 같은 경우에는 understeer 성향으로 alignment가 출고되어요. 그 세팅 값이 우리 toe라고 하죠. 근데 그 toe는 누가 성경에 나중에 형님 따로 설명해 주시면 되고,
Toe는 앞에서 봤을 때 타이어 서 있는 이것을 camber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 각을 toe 값이라고 합니다. 캐스트는 이 각입니다. 희찬 선수가 말하는 거는 toe 값이 그러니까 understeer, 차가 밖으로 미끄러지게, 밖으로 나가게끔 그렇게 세팅을 해놨다고 합니다. 양산차에서.
Toe 부분은 제가 간단하게 부가적으로 설명드리면, 차를 위에서 봤을 때 바퀴의 모양이에요. 우리가 이제 우리 발 모양도 일자로 봐야 되잖아요. 걸을 때도.
그렇지. 그렇지. 안발, 바깥발 이런 것처럼 그게 toe라.
그렇죠. 예, 그 모양이 차량에서 toe거든요.
그렇지.
신발 바닥도 보면은 닳는 게 조금씩 다 달라요. 사람들마다 걸음걸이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지. 그렇지.
예, 차도 마찬가지로 차는 기기이기 때문에 이걸 조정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사람 같은 경우는 걸음걸이가 이제 개인마다 차이 나니까 아마 교정하기가 아주 쉽지 않아요.
그게 얼라이먼트 봐야지.
그렇죠.
사람도 다리 얼라이먼트를 봐야지 좀.
예, 약간 그런 부분이 있어요. 이제 그게 지금 출고 차량 같은 경우는 우리 안짱다리라죠.
그래. 안짱다리.
예, 안짱다리가 아니 발이 모인 거죠.
안짱다리가 되어 있습니다. 예.
이제 이게 출고 세팅, understeer 세팅, toe in이라 하죠, 보통.
그렇지.
Toe in이란 건 이제 toe가 제로 값에서 안쪽으로 몰리는 게 플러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toe in이라고 하고요. 근데 그게 실질적으로 우리가 타이어 뭐 이게 굴렁쇠 같은 거 굴려도 일자로 굴려야 저항 없이 잘 굴러가잖아요.
잘 굴러가지.
근데 얘가 오므려져 있다. 그러면은 잘 굴러갈 수 있을 거예요.
힘들지. 그걸 바라려고 계속 하니까 부하가 많이 걸리죠, 손목에.
예, 예. 얘를 계속 밀고 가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렇지.
근데 이게 메이커에서는 안정성 때문에 어쩔 수 없이 understeer를 발생하게끔 이렇게 세팅해서 출고를 해요.
미세하게요.
예.
크게는 아니고 미세하게. 일반인들이 핸들에서는 감을 못 느낄 정도로 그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이 우리 연비와도 직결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조향 스티어링, 조향 필링 이런 부분도 조금 연관이 돼요.
타이어 마모는 당연히 말할 것도 없고요.
그렇죠. 예. 타이어 마모도 바깥쪽만 집중적으로 좀 마모, 예.
달지. 앞바퀴가 바깥쪽이 보통 우리가 얼라이먼트 아주 잘 봐도 앞바퀴 바깥쪽이 닳는 이유가 이 이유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예. 예전 같은 경우는 camber가 이제 camber라고 하죠. 일단 camber는 뭐 다음 편에 또 말씀드리고, 일단은 toe로 얘기하게 했으니까, 일단 toe 같은 경우는 거의 플러스 toe로 돼 있어요.
그렇지.
이렇게 다 앞바퀴 뒷바퀴 둘 다 오므려져 있어요. 이걸 갖다가 조금 완화를 해주자는 이제 취지로 제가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그렇지. 오버스럽게 뭐 이거를 변형시킨다가 아니고 어느 정도 완화를 시키면 차가 부드럽게 간다.
그렇죠.
그리고 타이어 마모가 앞바퀴도 정확하게 뒷바퀴처럼 닳을 수가 있다. 이런 취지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보통 toe 값이 보통 이 전체로 말할 수도 있고 개별로 말할 수 있어요.
Toe 값을.
일단 제가 개별로 얘기를 할게요. 이게 제로에서 안쪽으로 보통 1mm 정도가 출고 값이에요. 플러스 1mm라고 이제 뭐 말하면 진짜 작잖아요.
출고값이 플러스 1.
1cm도 안, 1cm 정도.
그게 크지.
근데 이게 실제적으로
받는 저항이 상당하지.
차이는 엄청 크거든요.
그렇지.
근데 이거를 얼라이먼트 보러 갔을 때 앞바퀴의 toe는 0으로 해주세요. 이거는 그냥 바퀴를 일자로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이것만 해도 엄청 차의 저항이 적어요.
그런 꿀팁이다.
네.
그래서 우리 매뉴얼 값에 보면 toe 값, cast, 뭐 camber 값이 있습니다. 딱 그 업체에 가면 그 값으로 딱 정확하게 한다고 했지만 나중에 보면 뭐 결과치가 만족스러운 그런 결과가 못 얻을 때가 많은데, 왜 정확하게 봤는데 바깥쪽 타이어가 앞 타이어가 닳았냐, 이런 말이 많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거는 사실은 진짜 전문가 아니면 알 수가 없어요. 이 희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 레이싱을 하기 때문에 그 레이싱에서 이 값도 해보고 저 값도 해보고 공도용으로 세팅해보고 수없이도 많이 얼라이먼트 값을 변형시키기 때문에 아는 겁니다. 사실 이 정도 알기에는 어려워요. 전문가분들도 잘 모르는 분야입니다. 이 꿀팁을 희찬 선수가 가르쳐 드린 겁니다. 대박이죠, 대박.
그리고 주의점 딱 한 가지 있는데, 후륜 쪽 같은 경우는 순정 출고 값을 유지하는 게 좋아요.
오, 그런 거 좋다.
예. 예.
이런 거는 좋다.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약간 완화만 하자는 취지잖아요.
그지. 약간 완화만 하는 거지.
예.
우리가 뭐 이 그 범위 내에서 벗어나서 이거를 튜닝식으로 뭐 바꾼다가 아니고 순정값에서 약간만 완화를 해서 안전한 주행도 할 수 있으면서 연비 챙기고 타이어 챙기고
그렇죠. 타이어 마모도 덜 올 수 있게 해서.
일석삼조의 효과를 보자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게 또 타이어 샵이나 이런 데 가면은 또 다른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타이어가 안 닳으면, 예, 예, 요런 거는 뭐 해달라 하면은 안 해주지는 않을 거예요.
요런 거는 조금 민감합니다. 그거 해줘야지.
어차피 고객이 요구하는 부분이고, 뭐 크게 뭐 내가 책임지겠다고 하면 되니까 그런 부분을 갖다가 막 겁을 주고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뭐 이렇게 오므려진 타이어를 갖다가 toe 값을 뭐 똑바로 해주는 건데 나쁠 게 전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예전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자장비가 조금 안 좋았죠. 그래서 이렇게 뭐 안전을 위해서 이런 세팅을 많이 했는데, 요즘은 뭐 VDC라든지 뭐 ESP 뭐 그 다음에 뭐 많습니다. 자기 회사마다 그런 명칭은 다르지만 역할을 하는 그런 전자제어 장비들이 엄청나게 뭐 발달되어 있어서 무난하게 뭐 크게 안전에는 이상 없을 것으로 그렇게 판단됩니다. 맞죠?
네, 그 내용을 정리하자면 프론트는 제로, 제로 toe, 예, 제로 값, 예, 예.
프론트는 제로가 toe 값이 제로.
그리고 리어는 순정 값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리어 값은 순정 값은. 그러면 희찬 선수가 뭐 아까도 저하고 개인적으로 말했지만은 스타트부터 차가 반응 속도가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조금 뭐 차이 날 수도 있을 정도로 그렇게 뭐 연비도 좋아지고 한다 하니까 한번 뭐 도전해 보실 분들은 도전해 보십시오. 어그로 아닙니다. 이거 여러분들께 진짜 꿀팁을 전해드리는 겁니다. 이런 설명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이런 설명 나오면 까간기입니다. <laughs> 맞다 이거. 이런 설명 유튜브에 없어. 그러니까 오늘도 얼라이먼트에 대해서 꿀팁 하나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뭐 또 시간 나는 대로 같이 있을 동안에 우리가 지금 옷도 지금 공교롭게도 이 같은 옷이 돼 붙는데 같은 팀인데 나중에 또 좋은 꿀팁 있으면 여러분들께 많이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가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